아, 저기 랩
응, 맞다.
아, referee 보실라나?
지금도 뛰어?
몰라.
몰라.
아, referee 보시나 봐요.
누가?
저기 일단
했을 뻔해 네가 싫어. 이 씨발 좋은 건 알아가지고 씨.
아니 내가 찢어져가지고 말렸어. 어? 아, 잠깐만, 나 슬리퍼 있잖아. 아 그러네. 아 참. 아 참, 그거 한번 신었다고. 에이, 갖다 버려. 씨.
새 거네요.
이거 씨 얼마짜리인데 씨. 너 뭔데 너 이거? 나 진짜 그거 한 열 컬레나 산다 이거.
아, 되게 미끄럽네.
아니 물기가 많아서 그래, 물기가. 추가가 팍 다 젖었어.
그냥 치면 돼. 보니까 그냥 그냥 어렵게 갈 필요가 없고 그냥 치고 그냥 그냥 풋백으로 하든가 그냥 그런 너무
아, 공이 너무 늦었다.
야, 야, 공항 모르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어?
그래?
어? 아니, 가만있어 봐. 공항 모르는 사람. 저기 까나리 모르는 사람. 저 맨 끝에 있는 친구도 모르는 거.
굳이 뭐 다 할 필요가 있냐?
이번에 필드 플레이 하면 안 돼. 예, 예.
소율이는 왜 안 와?
어디?
못 온대?
내가 골키퍼 골키퍼.
자, 지금 서울세관의 문제점이 뭔지 내가 얘기를 해줄게.
문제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감독이, 감독이 알아서 해야지, 이거는.
저, 저 서울세관
자, 감독이 알아서 해야 되는데, 지금 무슨 얘기냐면 전 게임에 인천 직원이 하나 있긴 있었지만, 미들이면 미들 자리 잡아야 되는데, 미들 여기라고 여기만 있어. 미들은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흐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내가 아까 저쪽까지 갔을 때 허리가 하나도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미들 다 어디 갔어? 내 이러잖아. 내가 절로 가면 이 사람들이 그 가운데를 잡아줘야 돼. 가운데. 딴 거 다 필요 없어. 사이드 벌어지는 거는 나중이라고. 이거 감독이 이거, 이거는 감독이 알아서 다 잘 조율해야 돼요. 딴 거 아니라니까. 허리 싸움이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가운데 비워놓으면 안 돼. 이 사람이 미들이 저 끝까지 공 쫓아갔잖아. 여기 비워놔 버리면 뒤에 뻥 날아가면 거기 메꿔줘야지, 두 명이.
그러니까 일단 각자 자기 위치를 지키고 각자 위치에서 상대방 진영이 아니 다른 사람이 자기 위치 왔으면 그 사람은 다시 빈자리를 찾아가야 되는데 그게 지금 훈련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밑으로 쳐지든지 그렇게 내버리는 거야.
공항도 보자고. 허리, 허리가 어떻게 생겼나 일단 한번 보자고.
그리고 또 저렇게 같이 올라가가지고 하면 수비가 됐든 공격이든 자기 위치에 안 가 있으면은 겹친다고. 겹치면은 볼은 네 거네 내 거네 그러다가 볼도 뺏기고
와, 하나도
쉽게 절대 못하지.
공은 안 좋고.
아, 이제가 아니고 얘네들은 이제 아기자기하게 주먹 가는 맛이 없어.
완전 왼발잡이네.
네?
왼발.
부산.
어떻게
아니 동기잖아.
이게 이제 만나고.
다 효범이하고 다 얘네들 저 누구야?
예.
진, 진, 진건이 이렇게 다 아니, 아니, 아니 민건이 그래.
민건이요? 민건이, 민건.
이렇게 동기야 다?
다 그때 한창 우리 같이 운동하고 다니고 그랬어.
네네.
서울에서 처음부터 민건이고 뭐고.
그 용호 관장님 안 온대요? 아홉 시.
가만있어.
아홉 시에 온대요? 아.
용호가 최종을 잘 보는 거야. 왜냐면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그 공 판단 능력이 있잖아, 얘네가. 어.
오.
어. 판단 능력이 있으니까.
아니 우리끼리 맞춰봐 하는 사람이.
우리끼리 이렇게
한번 맞춰보세요. 맞춰봐요.
서로
앞에 수비가 다 다른 분 생활이시니까 뭐 올려라 내려라 소리 소리를 소리를 못 지르겠어.
이게 골키퍼는 원래 여기 최종 수비수하고 골대하고 절반에 있어야 돼요. 거기 있으면서 이제 공이 내려올 때는 내려가고.
개발하는데 이게 허리가 지금
아, 때려 그냥 때리고 나도 이거 좋을 것 같아.
그러고 보면 저번에 했던 분들 정말 잘하시는 거네요. 그분들이.
한 버릴 거야.
경문고 같다가 진짜 잘.
경문고 걔네들은 잘 차는 애들이고 얘네들은 선출 애들도 두세 명씩 있어.
잘하던데요?
아, 그래요? 어쩐지 그,
그럼
아 근데 성질이 성깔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예, 아니 피지컬이
선출이다 보니까 성깔이 들어온 거야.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피지컬이 장난 아니에요. 못 먹겠더라고요.
나이스!
선출이었어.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선출인데 기중에 다 바꿔놓고 왔는데 그렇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열받아.
그렇지. 그래, 그러니까
아, 서출도 있었구나.
와 빠르다 빠르다 와 빠르다.
오.
빠른 게 아니라 이쪽이 됩니다.
저놈을 좀 찾는데
이거 포도네.
다 그런 거 아니야? 올 때는 안개가 너무 껴가지고 언제 그칠까 했는데 금방 치네.
네. 올 때 오십 킬로미터로
그게 아니 원래 오십 킬로미터 구간 아니야 거기?
아니요.
안개 끼면 오십 킬로미터가.
다리만 오십.
안개 끼면
아.
어.
알아서 바뀌는 거예요, 속도.
아 그런겨?
깜짝 놀랐어요. 거의 오십이래갖고 이게, 예,
거기가 구간 고속도로, 구간, 예, 백 킬로미터 구간인데, 그 가변
원래 백 킬로미터 구간이잖아.
방송 나오는
구간이라고 해가지고,
예.
날씨에 따라서 바꿔요.
위에 저 뭐야 다리 위에서
바로 때려야지. 그렇지.
아,
예전에 몇, 몇, 몇백 분 추월했더라고요.
바로 때리니까 들어가잖아. 저게 잡으면은
안개.
예, 예.
골키퍼한테 공이 가. 그러니까 그냥 갖다 맞히는 거야.
그거 몇 년 됐지?
예.
별로 안. 그, 공항 생활로 발령 받으면 <laughs> 거기로 와야겠네요. 거기로 와야겠네. 그래서 외국 타니까 막히질 않네.
아, 그래?
여기, 여기가 인천 좋아하죠?
개발은 왜 뜨냐? 언제 이렇게 많이 왔어 이게? 응? 갑자기 야, 일 다 저기 쉬다려고 왔냐?
드로잉 이런 것도 연습 잘 해봐야 돼요.
예, 이건 이거죠. 그냥 어, 뒤에서 잡고, 어, 예, 예, 그냥 앞으로만 발꿈치는 발꿈치 안 되고,
음. 머리, 머리 뒤에서, 머리, 머리 뒤에서 있는 거. 발 떨어지면 안 돼, 양발 다. 라인 벗어나면 안 돼요. 라인 걸쳐도 되는데,
예. 나중에 형님 그 포지션 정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오.
막하다 보니까.
아,
확실히 젊은 사람이 많아요.
어.
와, 아, 좋았다.
야, 저거 정말
아, 나.
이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
예? 하얀색.
아, 약간 생각이 많았어. 나 왜 이게 수비만 평생을 수비만 하니까 안 바뀌어. 나도 수비를 안 봤어. 나는 사이드만 보니까 사이드.
아이고.
아, 그렇긴 해. 그럴 때는
저, 저기 수비도 발, 발이 거의 뭐 선출출이 같아.
홈으로
저기 센터, 센터백.
내가 알박.
수비만 보면 사실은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내가 보기엔
오, 좋다, 넘었다.
예. 발 봐봐요. 발. 시작되는 거 수비.
아,
이것도 잘하신 것 같아요.
나 연결해서.
야, 이제 이제 야, 야, 한 쿼터들 뛰더니 지쳤나봐. 속도가 죽었어. <laughs> 아까하고 완전히 천지 차이야. 아까는 막 조금만 움직이더니 한 쿼터 딱 뛰고 나니까 속도가 다 죽었어.
압박이 압박 너무 그러니까 마무리
아, 어, 이분이죠?
기다렸다 얘.
어, 가운데서 뚫어놓고 저, 저 차 막아요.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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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은 제가 잘 차, 제가.
아까, 어, 저 차 막아요.
공항에. 얘 골키퍼야.
예?
골키퍼야.
누가요? 아까 저기 저거 봐요?
지금.
왜 이렇게 잘, 잘하는 것 같던데?
음. 골키퍼야, 골키퍼.
어, 여유가 있네.
그냥 냅다 올려. 압박 받아라. 압박 받아라. 세컨 볼이라도 나오지.
나,
옵사이, 옵사이. 맞아, 옵사이, 옵사이.
네, 저거, 아,
신강훈이 안 뛰는 거야? 신강훈이도 안 뛰어? 네? 날라가봐. 에이, 잘못 쳤다.
인구 씨 뭐 아까 막 갖다 들이받더라. 어? 그리고 이게 뭔 파울이라고 막 그러면서 어? 십 미터 나올 거야. 내가 불안하지? 불안하니까 오십에 백십 미터 나올 거야.
백십오.
아니 규격 사이즈가 정식 규격 사이즈. 우리 저기 연수원은 여기서 양쪽으로 십 미터씩 빼면 돼. 그러면 짧아.
짧아.
짧아. 여기는 지금 백십 미터가 나오는데 연수원은 구십오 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
몸들이 가볍다.
때린다? 그렇지.
오, 와. 안 있으신 제가 해서 자주 와요.
공항에 이제도 잘 차.
예, 예, 가볍게.
가운데 여기 저 누구야. 동훈이가 와서 풀어주지 않으면 없어. 푸는 애들이. 동훈이가 여기 운동할 때 와서 내가 쟤 쟤 그나마 쟤 지금 볼 잡은 애가 잘 차는데 제가 골키퍼야.
예. <laughs> 충격이 더 많죠.
그냥 힘만 좋아가지고 저거 씨. 힘만 좋아가지고 공주서 갔다 와야지. 이제 공항 애들이 경비대들하고 맨날 차니까 경비대가 빌려주는 거야.
아, 저기 가운데 흙이라도 좀 치워놓지.
예?
근데 간다 그러더니 안 가놨네.
위험, 위험해.
이, 이건 아직
이거 중간중간 좀 파였어?
저 가운데 동그란 라인.
아니 저 라인 있잖아요. 가운데 동그란 라인 옆에가 다 파져 있어요.
보증사에 벌어진 거야.
그 저거다가 다 부러지겠어요.
맞아. 우리 우리 저기야.
가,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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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됐다. 바로 간다.
어.
바로 때려야지. 바로 내 내주는 게 바로 때려. 지금 봐. 바로 때려야 된다 그랬잖아. 내주면 달려오는 스피드가 있는데 저거는 이제 지사장한테 맞춰주려고 준 거야. 지사장 안 주면 이제 지랄할 것 같으니까. <laughs>
십구 번이요?
어, 인구.
아까 막 나 갖다 들이받잖아 하면서 파울 아니라 그러잖아. 야, 이인근은 씨.
아.
큰 애는 안 왔어.
큰 놈? 큰 놈 저 개발에서 뛰고 있잖아.
어.
저 있어, 저 뒤에. 나 다시 또 주고받고. 주고받고들 안 해.
와, 아, 우와.
와.
이야. 이야.
뭐 테니스 대회 하나 보네? 아, 오늘 또 이따 오후에 결혼식장 가야 되고. 아.
와.
잘 큰, 어. 그래도 볼을 잡으면 상대방 뛰어나가 주니까 여기는 잡으면.
뭐 안 맞. 밖에 안 보이지. 수업한장은 했던데 누가 안 또 안 나오고.
누구야?
저거
그러니까 서울 집이 여기 근방인데.
그 양성이야.
오늘도 오후에 또 상비군 게임 있어. 네 시부터인데 안 가. 저 결혼식장 가야 되니까.
이거 긴장 아니었어. 진짜.
어.
몇 시에요?
어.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와.
서, 어디서, 그, 어떤, 어떤,
서대문. 서울시 대회 있어, 오월달에.
어,
서울시 대회가 저기 K 한 육 정도, 아니, 육, 오, 오 정도 돼.
아, 그래요?
응.
와이프 잘하는
오 정도 돼, 오. 상비군들이 그래. 왜냐면 선출 애들이 서너 명씩 있고 막 그러니까.
아.
잘하겠네. 오브리그면.
와.
케이포는 선수 출신들에다가 전부 다 그 저기 바로 슛!
와. 어.
이야, 잘 쐈는데. 어, 뭐야 이거? 완전 완전 나갔는데?
회사 주다가 숨겨들어. 봤어? 아.
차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아예 차도
차로 가야 돼, 차로.
한번 뚫어서
차로.
남겨드려.
개미 새끼가 여기 들어가 있어. <laughs> 아, 웃기네.
그 선생님 저번에 진짜 경로 고등학교가 진짜 다- 체력도 아예 다들 막 엄청 막, 막 몸집이 장난 아니었잖아요.
그렇지, 걔네들이.
네, 진짜 그거 보면
영웅 축구들이랑 같이 하니?
어, 데리고 왔어, 누구? 용병, 어, 괜찮네.
이거는 시작하고 미들링
아, 예.
스트라이커 왼쪽 윙, 오른쪽 윙.
저 오른쪽 봐요?
응. 지금 받은 올라가고 내가
어? 오, 잘 바른 애들이 말 안 했기 때문에 안 달라붙어.
저 미, 미운 걸까요?
몸 좀 적시고.
맨날 같이 차잖아, 일요일날도.
아니, 장호랑 나랑
네.
너, 너랑 나랑.
장우도 저기 쓴다고 허리? 써. 저렇게 이 대 일. 저게 저게 저게.
아,
아, 슛이야. 슛이야. 저 또 잡으면 안 돼.
아, 아, 막 됐어요.
그게 타이밍을 놓치잖아. 또 잡으면 안 된다 그랬지 내가. 왜 또 저거 그냥 거기서 때리면 되지 왼발로.
보는 보는 거하고 달라.
몸이 안 돼.
몸이 안 돼.
죽겠어요.
머리는 알겠는데 몸이 안 돼. 머리는 머리는 되는데 몸이 안 돼.
오,
그러니까 한 박자 빠르다는 게 그 얘기야.
에,
어? 뭔 얘기냐면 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바로 때려버린단 말이야.
몸이 안 되니까.
더울 것 같아.
몸이 안 돼.
더워요, 더워요.
어이구. 지금 걔네보다 못 차는 애들이 들어오는 거든? 아까 전반에 잘, 잘 차는 애들이 들어온 건데? 어? 이 끝에 지사장 저 맨 끝에 신고 말고
아, 저 맨 끝에 계시네. 저, 예, 저거 지금 이제 꾸려나가는
오, 오, 어, 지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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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걔가 케이리그니까 다쳐 좀 풀어줘야 돼.
오,
저 몸싸움 아니고 푸싱 푸싱.
아,
동현이 왜 이렇게 좀
이 부산에 오신 분이 왼쪽 보면 되겠다. 왼쪽. 차라리 왼쪽에서 바로 크로스 올리면 되는데 오른쪽에 있으면 뒤로 물러서 왼발로 차려다 그러니까 뒤로 물려져 버리니까 그래서 왼쪽에서 바로 그냥 크로스 해주면 돼.
반대 봐야 어, 어, 알겠습니다.
와.
좋다.
저 센터리 저런 거
바로 슛!
왜, 왜 이런 짓을 하냐고.
왜 이런
왜 이런 짓, 아니 그냥 툭 쳐놓으면은 물결대로 때리는 거잖아.
나도 바로 발려고 했어.
자,
반대 반대 갔다 왔어.
바로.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저거.
에, 에,
어, 그, 그나마 됐는데 저 봐, 힘이 없잖아, 왼발.
에. 바로, 바로 했었어요.
이런 게 못 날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게 와야 돼.
그러니까 저런 거 착착 날라가줘야 되는 건데. 그리고 저것도 이렇게 뻗어차면 공이 나가. 장우디 아까 전에 딱 달려갈 때 나갈 것 같은데도 안 나가지 공이. 다 맞춰주잖아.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딱 뻗어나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늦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왔어.
늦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 안으로 딱 들어오지?
안녕하세요.
좋아, 좋아. 야, 이제 진수 온다 그랬는데 이 새끼 안 오네, 이거 진수.
진수.
국가대표 선수. 우리 옛날에 운동 가르치고 하던 애, 그 용호 애들하고 다 친구들이야. 양도열이, 허진수, 뭐 진수 하나 오면은 팀을 많이 배우지.
아, 바나나랑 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애들 많이 컸네.
아니 빨리 와야지 왜 늦게 왔어?
아,
어?
예, 감독님.
가자라, 바나나.
예.
가자고 이거 좀 갖다 먹어 먹어.
예. 예. 퇴근하신다고.
아, 예, 이제 아무도 안 뛰어. 옛날에 우리 운동 가르쳐주고 그래가지고 진수한테 한 저기 대회 끝나고 나면 돈도 팔십만 원씩 주고 그랬어.
어, 그래요?
전술훈련도 다 가르쳐줬잖아 와가지고 하고 하고 삼각 패스 연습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몸 푸는 거 뭐 이런 거 다.
어.
도열, 도열이하고 얘네들도 많이 배웠어 용호 애들도 진수한테.
저 뭐야 청소년 국가대표까지 하고 그다음에 저 국가대표 선수생활까지 한 사람이야. 지금 지금 아 당연히 잘 차지. 우리 그래서 강남구청장기 대회나 진수랑 누- 나가지고 우승까지 했잖아.
어.
진수 하나 앞에 세워놓고 어?
그냥 몰아주고.
나 어? 뻥 쳐주면 한 골 나오는 거야. 또 뻥 쳐주면 한 골 나오는 거야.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어?
아니 그 정도, 어, 그런 사람 있어.
그런 사람이 있으면 미들 수비 다 필요 없는데.
<laughs> 수비만 아홉, 아, 수비 아홉 명 서고.
몸싸움 지원아, 몸싸움 자체부터 틀려. 키도 지원이 많은데 두세 명이 달라붙었잖아. 그냥 공이 딱 오면 벌써 얘 얘를 어떻게 어떻게 감아갖고 하냐면 저기가 안 보잖아. 아, 이렇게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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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딱 날라오면 이렇게 봐서 얘 몸을 딱 하고 쓱 나가.
어, 어, 갑자기요?
그러면 못 잡는 거야.
어깨를 그냥.
어, 이거 파울 아니다. 지원이도 해봐. 이거 파울 아니야. 사람 있잖아. 수비수가 달라붙었잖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감은 거야. 가, 감고 다. 이게 살짝만 쳐도 못 따라와.
음.
왜냐면 너 달리기 막 할 때 얘 살짝 툭 쳐놔봐. 얘 속도 툭 떨어진다니까.
음.
둘째 몇 살이라고? 여섯 살.
오.
뭐야? 어.
둘째는 저, 저, 저까지만 크고.
초코 맛있는데.
어?
초코 맛있. 이렇게 말고.
어?
먹어 그러면.
어, 못 먹겠어.
그럼 용, 용병 뛰던가. 아, 아 맛있다고?
어, 맛있잖아.
아, 한, 맛을 못 봤어. 맛 좀 봐야겠다.
엄준씨.
오늘, 오늘, 오늘 맛본다?
용병 푸세요.
세컨 볼 나오면 바로 중거리야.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미들, 미들에서 슈팅기에 많이 나와.
어, 세컨 볼 나오면, 어, 그럴 것 같아.
어, 공간, 공간 넓어서.
너 어디 보는데?
내가 상대편 오던 것 같아.
그래? 리턴 줘라? <laughs> 리턴 줘라? 내 때린다. 리턴 안 주고 바로 돌고 때릴 거야.
당연하지.
하고 와, 빨리. 아, 근데 이제 들어갈 것 같은데?
끝나고 끝나고.
먹겠다.
어저께 또 이빨 뺐어.
바로 먹는 게 나와야 돼.
아니, 그 임플란트 기초공사 했는데 세 개 중에 하나는 이게 뿌리를 잘 안 돼가지고 빼야 된다고.
그렇긴 해. 그러니까, 아.
왜 나와, 얘가?
이렇게 해야 되나? 돌리면서?
뭐 갈아놨나 보네.
오, 아, 오늘 화질 좋다.
아니, 해. 아니 공격만 찍으려고 형이 저쪽으로 다 했나 보다.
근데 공격이 안 되잖아.
아, 그러네. 근데 이렇게 딱 바로 가는 걸 봐야지.
홍보 때문에 찍었어.
뭔 느낌인지 알지?
나사 깎을 자리를
캄,
아, 여기 왼, 왼쪽 윙에서 여기서 제대로 된 개인기 하나 찍히면 기분 좋겠다.
그러니까. 공 어딨어?
위험한데?
그럴 거예요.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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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야 될 것 같은데?
밀리네.
그래서 놔야겠다.
왜 이렇게 발언이 저 위 잘하네. 때린다.
오! 그래, 이런 거 때려.
오, 뭐야, 뭐야, 뭐야.
이런 거 때리면 세컨 볼 나와. 맞아. 나도 막 때린다?
어.
진짜 막 때린다. 세컨 볼 네가 알아서 주워 먹어.
나도, 나도 차라리 미드필더에서 때리는 게 나은 것 같아.
알아서 주워 먹어. 이게
어, 찬스다.
아, 저분 잘.
어, 저분이 진짜 잘해.
그냥 옷 벗으시면 되겠네.
약간 중미의 약간 정석이었어.
아, 찬스.
아, 인천컵
오!
오!
우리 거, 우리 거.
오!
와!
잘하는데? 폼이어서 그런가?
그렇지. 개미 올라가 있는데? <laughs>
여섯 골밖에 없어요. 아, 근데 흰거하고 블랙이 그래. 끝났네. 그럼
야, 개발은 계속 나오라 그래. 사람 이름 많이 왔어, 쟤네.
우리가 이제 저쪽으로 반대편으로 햇빛 너무 치네. 응. 저쪽 반대편으로. 이것도 아,
야, 아까 효범이 저기 운동화 풀렸지? 이거 와봐. 니 내가 내가 한 거를 봐. 하나 했지? 잡았지?
이건 매운
리본, 리본 한 번 돌렸지? 한 번 더 돌려. 이거 꽉 안 조여도 안 풀리는 거야. 어. 한 번 더 돌려.
여기서 한 번 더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두 번 나왔어.
그, 안 풀, 죽어도 안 풀려, 이거.
계속 풀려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리본, 리본이 매듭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풀 때는 그냥 내가 탁 잡으려면 풀리는데, 어.
아, 그래요? 편하네.
그럼, 똑같이 푸는 건 똑같아. 이렇게 해서 한 번 돌렸지? 한 번 더.